원대 대학로, 대학로 앞에서 붕어빵을 한 십 년 이상 이렇게 계속하고 있는 김남수입니다. 네, 이 저희 나눔의 실천을 제가 쭉 해온 지가 익산에 와서 십 년이 이렇게 넘었는데 나눔의 보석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제가 해왔던 것 같아요. 붕어빵을 이렇게 만든 지가 이제 익산에 와서 제가 십 년이 넘었어요. 제일 처음에는 계란빵하고 와플하고 이렇게 팔았어요. 이렇게 계란빵 와플을 이렇게 팔다가, 음, 이제 새로운 걸 이렇게 좀 이렇게 만들어 봐야겠다 해가지고 쿠키, 익산 쿠키 붕어빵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이렇게 해가지고 쿠키처럼 좀 약간 좀 바삭바삭하고, 이제 저희 붕어빵은 좀 가지고 가서 먹어도 약간 좀 바삭바삭하고 이, 삼 일 있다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이렇게 그런 붕어빵을 만들게 됐어요. 굽는 기술보다도 이게 반죽을 그렇게 제가 개발, 나름대로 개발을 했던 거죠. 개발할 한 달 할 때 이렇게 시간은 많이 안 걸렸고요. 날짜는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고, 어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좀 괜찮은 맛있는 붕어빵이 되지 않을까 해서, 그래서 이게 붕어빵을 제일 처음에 개발을 했을 때 제가 어떤 이야기를 많이 했냐면은요, 신이 주신 나의 선물이다. 제가 한 여름에, 여름에 한, 한 달 정도만 쉬어요. 한 달 정도만 쉬는데, 그리고 또 이 붕어, 이 쿠키 붕어빵은 여름에도 이렇게 먹고 또 와플, 아이스크림 와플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죠. 어, 이 코로나 때문에 길거리 음식이 진짜 타격이 심한 것 같아요. 이제 전부 다 이제 마스크를 전부 다 쓰고 다니다 보니까 이제 길거리 음식은 이게 먹고 다니기도 하고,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따뜻할 때 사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, 마스크를 다 씌워 놓으니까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진짜 어려움이 많아요.
특별한 인연은 상당히 많죠. 이제 전에 제가 특히 외국인들한테 진짜 잘해줘요. 왜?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 익산에 뭐 학생 같은 경우는 뭐 한 사 년 이렇게 있는가 하면은 또 외국인 또 이제 뭐 선생님들도 뭐 몇 년 있다가 익산을 떠나기 때문에 우리 익산을 진짜 아름답게 기억해 달라는 그런 생각 뜻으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 저한테 참 이렇게 양주와 편지를 이렇게 주고 온 영문으로 영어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 주고 간 저기도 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그 편지를. 이게 저기 그 여- 영어 학원에서, 학원인가 뭔가는 몰라도 영어 선생님이 썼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 양주에다가 이 편지를 딱 넣어서 가방 쇼- 쇼핑백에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주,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, 저, 저는 영어 짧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좀 읽어달라고 그랬었어요. 이제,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안이 진짜 못 살았어요. 예, 못 살았었는데, 어, 저희 어머님은 못 살지만은 항시 나눠 먹는 걸 그렇게 상당히 좋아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 어릴 때부터 어머님이 나눠 먹는 걸 그걸 보고 항시 배워왔던 거예요. 제 마음이 언제나 이게 나눔의 실천을 할 때는 제 마음이 흐뭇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폐지주스 하시는 분들, 그 어르신들 항시 제가 이게 다니시면은 빵 같은 걸 항시 이렇게 드리기도 하고, 또 이제 명절 때면은 제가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제가 해서 챙겨가지고 항시 설 명절이 됐든지 추석 명절이 됐든지 이렇게 항시 제가 이 근처 폐지주 쓰는 어르신들은 제가 노상 명절 때마다 좀 챙기죠. 그것도 한 십 년 넘었죠. 여기 제일 처음에 왔을 때부터 챙겼으니까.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제 몰라, 이게 통장으로 어, 뭐 어떤 돈을 큰 돈을 이렇게 하는, 하는 것은 좀 어떨랑가 모르지만, 저는 이제 하루에 만 원씩 모아서 일 년 되면은 삼백육십오만 원 현금으로 이렇게 어, 시에다 이게 기탁을 하거든요. 근데 그 할 때 그 단 하나 아깝다는 생각 하나 없이 제 마음이 흐뭇하죠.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하는 거죠.
진짜 맛있다고 그러죠. 정 시장님도 와서 이렇게 드셔보고 친구분들한테 어, 여기 가서 어, 붕어빵 진짜 맛있어. 여기 가서 붕어빵 사 먹어. 친구분들이 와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뿌듯하죠. 그리고 작년, 작년인가? 재작년인가? 어, 벤처기업부 장관님도 저희 집에 오셨어요. 이게 벤처기업부 장관님이신데요. 저희 집 오셔가지고 붕어빵 먹고 그러고 가셨어요. 대전에서 오셔가지고 어, 저녁을 저한테 대접을 해주고 붕어빵을 십만 원치를 사갔어요. 최고로 많이 사가신 분이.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서울에서 사업하시고 그분도 와서 어, 또 붕어빵을 또 많이 사가신 분이 또 있었어요. 유튜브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, 그분. 근데 그분도 거짓 한 십만 원씩 사간 적이 있죠. 이제 제 철학이라고 하면은 제가 듣기로는 저기 선진국 유럽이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참 우리보다 부유한 선진국들은 이게 나눔의 실천 기부 문화가 참 잘 돼 있다고 그러는데, 근데 이제 우리, 우리나라 기부 문화는 조금, 조금 부족하지 않은가 해서, 어, 제 나름대로, 어, 붕어빵은 이렇게 팔지만은 그래도 이제 내가 실천, 이게 붕어빵 바닥에서 실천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나눔의 실천을 했으면 더욱더 좋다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기부를 이렇게 해오고 있죠. 아마 제가 겨-, 시장 경제 활동을 하는 동안은 언제나 그 나눔의 실천은 끊기지 않고 꾸준히 할 거예요.
이- 이렇게 소문나셔서 계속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.
아, 계속 해야 돼요. 그리고 많은 또 이제 익산에 또 아시는 분들이 어, 올해도 할 거지? 올해는 했어요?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걸 떠나서 안 할 수는 없는 거예요. 내가 이게 받는 것보다도 베푸는 게 그게 행복이에요.
진짜로요?
예. 이게 다른 사람들이 참 하나 받는 게 참 행복이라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내가 베풀 때 받는 것보다 그, 그 이상, 배 이상, 더블 이상 그 행복이 찾아오는 거죠. 내 기쁨이. 반짝반짝 빛나는 나눔의 실천 김남수였습니다.